끝났나? 끝난 것 같아!
나와라 우주! 후! 이야! 응?
아가씨의 뜻대로.
전부 다 보인다고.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당이야.
탄재의 이름으로.
그림자 사냥. 그림자 속에서 악을 꿰뚫으리.
기억했어.
나와라 우주!
손에 손잡고 우리 집에 놀러와.
장전. 빨리 승부를 내야겠군.
산은 울리고 불은 새겨지네.
악을 쏜다.
아묘의 환상!
전부 다 보인다고. 어이?
준비. 그림자 사냥.
탄재의 이름.
퍼져라. 지식을 너와 공유할.
그림자 속에서 악을 꿰뚫으리. 장전. 거만하게 굴지 마. 그래.
야, 끌어라.
산의 피! 체력의 날개여.
나 손에 손잡고
자백할 시간이다. 준비.
어? 나와라 우주!
기억했어. 우리 집에 놀러와.
울려라 골짜기야!
그림자 속에서 악을 꿰뚫으리. 하! 장전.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끌어라 산의 피!
준비.